10월 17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29절입니다. 제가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찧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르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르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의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안녕하세요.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29절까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치는 여정의 일부입니다. 다윗은 밧세바 사건으로 죄를 지은 후 하락세를 보입니다. 왕위 계승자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아버지를 위협합니다. 많은 무리가 힘이 빠진 다윗보다 차기 왕이 될 사람인 압살롬을 따르게 됩니다. 백성이 없는 왕이 무슨 왕입니까? 도망가는 다윗의 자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되뇌어 보지만 하나님의 회초리가 너무 아픕니다. 17장 전반부를 보면 아히도벨이 다윗을 쫓아 죽일 계획을 압살롬에게 제시합니다. 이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 모든 백성이 좋게 여깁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압살롬은 후새의 의견도 들어보겠다고 후새를 부릅니다. 후새는 다윗의 오랜 친구입니다. 후새는 다윗이 겁을 먹고 숨어 있으니 온 이스라엘을 바닷가의 모래같이 모아 다윗을 기습할 것을 제안합니다. 아히도벨과 후새의 계획은 시기적인 면에서 차이가 납니다. 아히도벨은 오늘 밤 즉시 다윗을 기습할 것을 제안한 반면 후새는 온 이스라엘을 모으자고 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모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입니다. 17장 14절을 보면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이 후새의 계획을 좋다고 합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기 위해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물리치게 하신 것으로 평가합니다. 이는 사무엘하 15장과도 잘 연결됩니다. 15장을 보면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이 압살롬에게로 돌아섭니다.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도 압살롬의 요청에 응합니다. 다윗은 친구인 후새에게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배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것이 15장 34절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간구와 같았던 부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히도벨의 계획을 물리치시고 후새의 계획이 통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편에 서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다윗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생겼습니다. 후새는 서둘러 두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후새는 광야 나루터에 머물고 있을 다윗에게 급히 요단강을 건너 동쪽으로 향하라고 합니다. 두 제사장이 후새의 말을 듣고 두 사람을 뽑아 작전을 수행합니다. 여기에 뽑힌 두 사람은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입니다. 이 두 사람은 15장 27절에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이 둘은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입니다. 긴급하고 위험천만한 작전의 두 제사장은 자신들의 아들을 투입시킵니다. 왕을 한시라도 빨리 피신시켜야 하는 긴급한 상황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아버지 제사장의 명령을 받아 작전에 투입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점은 위기에 처한 다윗을 돕는 사람들입니다. 후새를 시작으로 제사장들, 여인들, 이방 나라 사람들이 등장하여 다윗을 돕습니다. 제사장 아비아달을 좀 더 살펴보면 아비아달은 사울에게 집안이 몰살될 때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 놉에 살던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일로 사울이 분노하여 놉에 사는 제사장 85명을 죽였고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아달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아비아달은 아버지의 충심을 이어받아 여전히 다윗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젠 그의 아들 요나단까지 다윗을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위기에서 구하기 위한 작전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성에 들어가지 않은 이유를 사람들이 볼까봐 두려워서라고 말합니다. 목숨을 걸고 왕을 지켜야 할 두 용사가 두려워서 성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히브리서 성경에는 두려워했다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등 다른 한글 번역 성경은 그들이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 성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맞습니다. 성에 들어가면 금방 눈에 띄어 작전을 망칠 수 있기에 성 밖에서 아군을 만나려고 한 것입니다. 두 용사는 어떤 여종의 도움으로 다윗이 있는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고 이 소식이 압살롬에게 전해집니다. 곧바로 압살롬의 종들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잡으러 그 집으로 갑니다. 그 집 여인은 덮을 것을 가져다 우물 아귀를 덮어 위장합니다. 여기에서 목숨을 걸고 도움을 준 여인이 등장합니다.
여호수아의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라합이 떠오르는 장면이지요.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구해준 여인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라합만큼 큰 역할을 했습니다. 라합의 용기로 여리고성이 무너졌듯이 이 무명의 여인의 도움으로 압살롬의 왕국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 작은 사람들의 소소한 일상에서 이루어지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여인의 도움을 받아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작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두 사람의 말을 듣고 요단강을 건너 마하나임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23절을 보면 아히도벨이 자기 계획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스스로 목매어 죽습니다. 아마도 그는 압살롬이 후새의 제안을 수락하는 순간 이 전쟁은 진 것으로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의 모사이기도 했던 그는 누구보다 뛰어난 지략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지혜를 믿다가 큰 실패를 겪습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충성했으나 실패와 죽음으로 대가를 치렀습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다윗을 돕기 위해 이방 나라 사람들이 나섭니다. 이들이 다윗 일행에게 제공한 물건들은 전쟁을 준비하는 병사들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필수품들이었습니다. 황급히 피신하느라 아무것도 갖추지 못했을 다윗 일행에게 이처럼 필요한 구호품이 제공된 것은 하나님의 보살핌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을 도운 후새, 두 제사장, 제사장의 아들들, 무명의 여인, 이방 나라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마저 다윗의 위기를 위해 개입하십니다. 다윗이 살아남은 과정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불쌍히 여기셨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돕는 자들이 생겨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우 성실하신 분입니다. 사무엘하 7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다윗과 함께 있어 모든 원수를 멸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지켜가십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다윗을 돕기 위해 등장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하나님이 선택했다고 믿은 다윗을 돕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불쌍히 여기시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신앙을 가지는 건 당연한 말씀이지요. 오늘 다윗을 도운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이 눈에 보인다면 그들 편에 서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가치관이 틀리지 않았음에 용기 잃지 않도록 곁에서 힘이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외롭게 해서 내가 가진 가치관을 흔드는 가스라이팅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내 편이 되어주는 동지가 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내가 그렇게 누군가에게 신앙에 굳게 서도록 돕는 역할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